안녕하십니까, 마스터입니다. 밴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저 마스터우도 소속돼 있고요. 대박이, 떡밥방 전부 다 소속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찌낚 FC 검색하시면 나오는 전북 최고 붕어낚시 밴드입니다. 네, 찌낚 FC 밴드는요, 전라북도의 붕어 낚시인들이 모여서 서로 교류를 하고 1년에 정기 모임도 갖는 전라북도 최고의 민물낚시 밴드입니다. 붕어 포인트, 조항 정보, 조행기 등 여러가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는 댓글 있죠? 거기 URL 제가 복사해서 걸어 놓을 테니까요. 그거 타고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전국 어디서나 가입 가능하고요. 참고로 저 경기도 삽니다. 저 전북에 사는 사람 아닙니다. 저도 가입되어 있고요. 누구나 가입 가능하니까요. 가입하셔서 조항 정보, 전라북도 저수지 모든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찌낚 FC 밴드장 찌낙입니다. 저희 찌낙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가입해 주십시오. 찌낚 FC 밴드!
찌낚 FC 밴드!
찌낚 FC 밴드!
찌낚 FC!
찌낚 FC!
지금 가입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마스터입니다. 지금 햇살이 장난 아닙니다. 정말 너무 심하고 32도에서 33도 가까이 되는 날씨인 것 같아요. 이따가 조금 있으면 또 35도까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찾은 저수지는 전라북도의 작은 계곡지로 왔습니다. 이 저수지는 저도 몇 번 와봤어요. 저력이 있는 저수지고 큰 붕어도 있고요, 작은 붕어도 있고 전형적인 토종터 계곡지입니다. 오늘 이 저수지에서 그래도 지금 현재 배수는 안 하고 있는 상태예요. 물은 뺀 상태인데 물은 한 1m 이상 빠진 것 같네요. 오늘 이 저수지에서 한번 열심히 한번 낚시해서 큰 붕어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여긴 진빵을 좀 많이 해야 돼서 찾을 때도 별로 없고 일단 빨리 대편성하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새벽부터 움직여가지고 굉장히 지금 목도 잠겨 있고 컨디션이 좋진 않습니다. 빨리 대편성 해보겠습니다. 햇볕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와, 엄청 덥네요. 대편성 해볼게요.
옥수수 씨알이 나쁘지 않은데? 마트에서 980원에 샀는데 용량도 많고 씨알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옥수수. 수심은 한 1.5m 정도 나오네요. 1.5m에서 2m 사이. 이 옥수수 괜찮네. 네, 대편성 모두 끝냈습니다. 오늘 대편성은 굉장히 짧은 데로 많이 폈어요. 여기가 굉장히 수심이 깊어서 발 앞에도 한 2m 이상 나옵니다. 그래서 간낚시 형식으로 짧은 데를 최대한 많이 활용해서 11대 대편성했고요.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전북권 소류지로 왔다고 찐학님과 병옥 형님과 저와 대박이와 떡밥왕과 또 5명이 또 이렇게 낚시를 하게 됐습니다. 이따 저녁 맛있게 먹고 밤낚시 같이 할 생각하니까 벌써 행복합니다. 같이 하니까 행복한 낚시 오늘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낮낚시 즐겨볼게요. 야, 이거 마름 때문에 꺼내기 힘드네. 마름 때문에 꺼내기가 힘들어. 낮에 이런 놈 나옵니다. 성깔 좋은 놈이에요, 아주. 카.
아, 한 24cm 정도 되는데, 힘도 좋고 붕어 진짜 좋네요.
축하.
간만에 손맛. 이거 동당 두 마리 짜잔. 야, 실하네.
이야,
누구는 서비스도 안 주는데.
아니, 안 편한데 왜?
이거 다 비워놓고 가야 돼.
아, 몇 개요?
4개.
병옥 형님이 준비해주신 진수성찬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따가 모아서 던져버리면 돼.
이런 거 음식물 좀 버려도 되는 줄 알았죠.
기다리는 거예요.
얼굴 빨개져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것들 죽일 수도 없고.
그러니까요.
그게 룰이야. 그게 어쩔 수 없어.
돈 앞에서 어쩔 수가 없잖아요.
네, 지금 저녁밥을 다 먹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찌낚 FC 밴드의 운영진으로 계시는 최병옥 선배님이 맛있는 백숙을 가지고 오셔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시 한번 최병옥 선배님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 전에 치킨 사온 찐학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얼음 음료수 사다 주신 중호아게님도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또 찌낚 FC 밴드 회원분들 3분과 저희 소류지 마스터 3명과, 물론 저희도 찌낙 밴드 소속이긴 합니다만 어쩌다 보니 또 3대3으로 6명이 이 저수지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저희 말고도 또 3분의 또 도사님들이 계세요. 제 맞은편에 2분, 3분 계신데 조심히 피해가 가지 않게 저렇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배수는 합니다. 수심이 깊기 때문에 이 정도 배수는 큰 무리가 안 될 거라고 저 혼자 한번 생각을 해보고, 수심이 깊은 저수지 계곡지에서 오늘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낚시 어렵습니다. 정말 붕어 잡고 싶은 마음 굴뚝 같은데 모든 게 다 받쳐주지가 않네요. 전체적으로 너무 조용합니다. 아휴, 야식이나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물은 계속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물 계속 빠지고 있지? 저기 양수기에는 물 계속 나와.
완전히 정적생겼어?
와, 정말 꼼짝도 안 합니다. 지금 새벽 3시가 넘어서 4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야식 먹고 지금까지 전혀 그 누구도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밤이 점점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 낚시를 모두 끝 마쳤습니다. 조과가 정말 신통치 않습니다. 전부 다 6치 밑, 6치, 7치, 8치 정도, 커봤자 8치입니다. 저는 어제 그 초저녁 이후로 야식 먹고 새벽까지 잠 한숨 안 자고 계속 앉아 있었지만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차라리 찌낚처럼 새벽부터 잤으면 아깝진 않았을 뻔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멋진 저수지에서 대를 담글 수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시기에 굉장히 행복한 하루였지만 그래도 붕어까지 나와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쉽지가 않네요. 그래도 좋은 분들과 함께 2주 연속 이렇게 멋진 음식, 멋진 곳에서 맛있는 음식 먹고 좋은 추억 남기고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야, 한 마리 나옵니다. 아, 또 나오네, 또 나와. 오. 예, 마스터님이 이 피크 시간, 약속된 시간을 버리시고 먼저 철수를 하고 가신 다음에 아주 멋진 붕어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